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49절부터 56절까지. 시편 119편 49절부터 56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을 인하여 내가 맹렬한 노에 잡혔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주여, 고난의 때에 인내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주여, 고난의 때에 인내하게 하소서. 여러분들에게 시를 한 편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윤동주 시인의 서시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왜 하나님의 말씀 앞서 시를 하나 소개하느냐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물론 하나님의 입김, 성령으로 지어진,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각 사람들도 다 자신의 어떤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장르를 이해하는 것은 그 의미를 올바로 깨닫는 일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대하실 때 물론 그렇게 이해하시는 태도 좋은 것입니다만은, 우리가 이 성격을 잘 이해한다면 더 깊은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시편이 하나님의 말씀 맞아요. 그러나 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시의 형식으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시를 공부할 때 이게 제일 먼저 형식을 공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몇 년으로 이루어졌는지 또 몇 행으로 이루어졌는지, 여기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그 짧은 상징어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시편을 대하는 또 시를 대하는 우리들의 먼저 된 선행되어져야 할 일들이겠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윤동주 시인의 서시 같은 경우에는 좀 밸런스는 맞지 않는데 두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연이 8행으로 되어져 있고 2연이 이제 한 줄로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또 가만히 이 뜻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은 이게 과거와 미래와 현재라는 어떤 시제의 흐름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이 meaning을 더 두드러지게 하는 그런 형식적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크리스토퍼 애쉬라고 하는 그 목사님의 그 연 나누기를 이미 여러분의 별지를 통하여서 드렸습니다. 예, 거기에 보시면 거기에 이렇게 네 개의 연과 각각 두 개의 행이 있다라고 이렇게 올려드렸지요. 그래서 첫 번째는 49절, 50절을 하나의 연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언약의 약속에서 이 성도가 위로를 얻었다는 말씀. 51절과 52절이 두 번째 연이지요. 악인은 장차 패할 것이므로 그 악인의 멸망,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앞에서 얻는 성도의 위로입니다. 세 번째 연은 53절과 54절로서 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으려고 붙듭니다. 그의 입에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까지, 즉 그의 마음의 깊은 곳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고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에 대하여 분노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연에서는 55절과 56절로 어둠 속에서도 성도는 자신의 받은 복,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복을 기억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대한 이런 형식들입니다. 여러분들 시편은요, 다른 장르의 하나님의 말씀에 비해서 우리가 좀 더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누구나 다 시를 어느 정도는 읽어보셨을 테고 아마 스스로 애송하는 그런 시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시편을 대할 때도 이제 그런 방식을 가지고 이 시를 접근하게 되어지는데, 이 시편에서는 상당히 우리와 일치하는 공감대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이 본문에 저자가 누구인가, 이 백그라운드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알면 이 본문의 말씀을 훨씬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다 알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 시편의 저자와 다른 장소, 다른 시대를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바로 적용해도 별반 하자가 없는 이런 경험들을 우리가 합니다. 우리 조금 전에도 찬양을 했습니다마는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이 시적인 표현 앞에서 우리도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정말 갈증이 나서 너무나 허기져서 그렇게 물과 음식을 찾듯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증과 배고픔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시편의 저자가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금방 공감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면에서 시편은 다른 성경에 비하여 훨씬 더 우리가 가깝게 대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장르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나누어드린 이 그 별지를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19편을 특별히 이 답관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요. 우리가 A, B, C, D, 가나다라 이렇게 알파벳이 있는 것처럼 히브리어에도 히브리어의 알파벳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커다란 하나의 연, 그것에 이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이 시편 저자의 노력, 묵상, 헌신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원어를 배운 것은 아니지만 그런 분위기를 이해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이 히브리어 한 글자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자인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알파벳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 그 별지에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지요. 그 밑줄이 이 자인으로 시작하는 워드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성경 그렇게 되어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그 시작이 다 자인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8개의 이 행들이 전부 다 시작이 이 자인으로 시작을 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제가 그 볼드체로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 49절에 좀 사이가 벌어져 있긴 하지만은 주의 말씀, 50절에 주의 말씀, 51절에 주의 법, 52절에 옛 규례, 53절에 주의 율례, 54절에 주의 율례, 55절에 주의 법, 56절에 주의 법도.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키워드를 찾을 때에 어떤 표현들이 반복되어지는가 그것을 좀 더 많이 묵상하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이 시편 성도의 중요한 이 메시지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 키 워드를 통하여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별지를 통해서 이 두 가지를 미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입니다. 이 시편의 저자의 마음에, 아니 이 시편 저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꽉 채워져 있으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자신의 환경과 처지를 이해하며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이런 표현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하여 좀 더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은 첫 번째 날이기 때문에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야만 되겠습니다.
우리는 신약의 뒤안길에 있어서 복음서, 그 다음에 이 서신서들을 많이 읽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들었지요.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께서 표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복음이냐 율법이냐. 특별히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이것을 지켜야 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배척해야 하는 것인가, 복음의 이름으로 이제 이런 이슈들이 분명히 복음서나 서신서에 가득 담겨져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특별히 시편을 읽을 때에 율법이 나오면요, 여러분들은 그 동의어로 복음, 하나님의 말씀, 이 개념을 가지고 율법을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한 성경적 의미의 내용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암송 또 애송하는 또 시편 전체의 목차 혹은 주제가 된다라고 하는 시편 1편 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러분, 시편 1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시편 전체에 나오는 이 율법에 대한 사랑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에 대한 묵상이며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 바로 복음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이 건전한 이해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어지는 이런 율법, 율례, 옛규례, 주의 법, 주의 법도, 이것을 우리가 들을 때에 모세오경을 가리키는 것인가? 물론 모세오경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말씀의 중심에 있는 하나님께서 어둠과 죽음과 죄 가운데 절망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구원의 생명줄로 주신 그 하나님의 근본적인 복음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율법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는커녕 율법의 요구와 율법의 무게에 짓눌려서 우리는 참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께서 이 시편에 나오는 모든 율법이라는 말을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 오히려 본질적인 복음의 내용으로 하나님의 입에서 떨어지는 그 생명의 복음, 그 말씀의 개념을 가지고 이해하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시편을 잘 이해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49절과 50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지요. 이 시편 119편은 히브리어의 알파벳으로 매 행을, 매 절을 시작하고 있다. 그렇다면 원문에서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기억하소서 주의 말씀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그 번역된 성경은 이런 순서들의 그 표현들이 잘 들어가 있지 않아서 이런 좀 구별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코르 다바르. 이 다바르라고 하는 말이 말씀이라는 말이고요. 이 제코르라고 하는 말이 기억하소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자인이라고 하는 그 알파벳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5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죠. 조트라고 하는 사실은 이 지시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라는 말이 직접 표현된 것은 아닌데 그 지시대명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넣어서 우리 개역 한글에는 이 말씀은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상 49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는 것은 주의 말씀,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괄호를 치고 영어를 좀 참고로 넣어놨습니다. Your word. 50절에는 Your promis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각각의 다른 표현을 써서 이 시편 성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망과 하나님의 말씀의 그늘에서 살고자 하는 그의 삶에 녹아진, 율법에 녹아진, 아니 율법을 자신의 인생 속에 녹이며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이런 열정들이 이러한 표현의 방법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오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내라고 하는 직접적인 표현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과 내가 날마다 눈을 뜨며 이 세상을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사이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마음을 기울이면서 내가 이 말씀과 더불어 인생을 살아가야지라고 하는 그의 결심, 참겠다라고 하는 인내의 간구, 인내의 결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목을 주여 고난의 때에 인내하게 하소서라고 한 것입니다. 다시 49절로 돌아와서요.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그리고 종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소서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전체 본문의 키워드는 이 기억이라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먼저 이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그 약속을 주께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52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를 내가 기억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55절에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인가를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사람의 어떤 기억력, 암기력 이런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지요. 여기서 말하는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녹아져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수단이 되는 것이고 길이 되는 것이기에 이 말씀을 먼저 기억해 주세요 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있는 그런 시편 저자의 간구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그러면은 이 고백과 이 간구의 전제가 뭐예요? 하나님, 제 현실은요, 암담합니다. 제 현실은 소망이 없습니다. 앞이 캄캄합니다. 어제도 있었고 오늘도 있지만 내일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이 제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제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금방 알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경험했고 지금 경험하고 있으며 또 앞으로 어떤 일들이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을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나의 여러 가지 나의 작은 경험을 통해서 이런 감정이입이나 의미이입이 이 시편을 통해서 펼쳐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한번 열어서 보시면 우리는 그것도 금방 알 것입니다. 많이 아픕니다. 그 질병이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곳에 오신 분들 가운데 잠을 푹 주무시고 오신 분도 계시지만 잠을 설치다가 오신 분도 계실 테고, 잠을 주무시지 못하고 하얗게 지샌 다음에 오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 정 목사님께서 아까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의 얼굴이 기쁘고 좋게 보인다라고 했는데 아마 목사님의 마음이 좋은 것이지요. 사람들의 마음이 다 그렇게 좋게 보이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또 현실은 어렵고 힘들고 어둠 가운데 있다고 하지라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또 믿음의 얼굴들과 지체들을 보니까 얼굴이 또 펴지는 것이지요. 우리의 잠든 힘든 영혼을 깨뜨려주는 또 깨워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하는 지체들이 우리를 격려하는 것을 경험하기에 우리가 밝은 얼굴을 잠깐 잠깐 미소 짓기는 하지만 어찌 우리들의 인생이 그렇게 미소로 꾸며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저자는 실상은 절망적인 현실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제가 주님의 말씀, 주님의 약속을 상기합니다. 기억합니다. 붙듭니다. 그러니 제게 소망이 생기고 주님의 말씀만이 나를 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메시지이지요. 종종 이렇게 좀 중한 질병에 계신 분들을 방문하게 되고 그분들의 육신적인 또 그분의 여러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참 어렵습니다. 약을 먹어도 또 의사들의 그 어떤 그 의료적인 진단, 처방 이런 것들의 어떤 갈등들을 다 가지고 그분들이 고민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참 힘든 것이죠. 실제로 아픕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가까운 배우자, 자녀, 부모, 그 모든 정말 그 환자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해주고 싶은데 어떤 것도 해줄 수 없다라고 하는 절대 고통과 절대 고독의 시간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라도 대신 아파 줄 수 없고요, 대신 고민해 줄 수 없는 나만 가지고 견뎌야 하는 절대 고독과 절대 외로움과 절대 고통들이 우리 인생들에게 다 있습니다. 그 수술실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때 정말 아무도 나에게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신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만이 함께 하시는 그 절벽의 순간들 말이죠.
말씀을 이제 정리를 하면서요, 오늘 이 시편은요, 절망과 고난과 밤길을 걸어가는 한 성도의 신앙 고백이며 그의 싸움의 처절한 현장을 우리는 좀 감으로 느낍니다. 55절에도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여러분, 밤은 무엇입니까? 아무리 세상이 힘들어도 밤은 쉬어야 하며 휴식을 취하며 회복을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에요. 근데 왜 이분은 밤조차도 그렇게 시간을 보내지 못한 채 이렇게 밤에 주님을 기억하는 이러한 현실 앞에 있을까요? 오늘 제목처럼 이 성도는 고난의 때를 살아갑니다. 아니, 실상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쫓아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던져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 캄캄한 밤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절벽 같은 인생이고요, 밤 같은 인생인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수밖에 없다는 그 절벽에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마는 이 인생의 고통과 절망의 밤을 지날 때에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성도와 같이 꽉 붙들고 그 절대 외로움과 절대 고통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소망이 되고 내게 생명이 되기에 저는 이 온 세상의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며 그 말씀을 약속 삼아 소망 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을 괴롭게 만드는 사람들을 향하여 저는 오히려 분노하며 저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노래 삼아 나의 인생의 좌표가 되어 그렇게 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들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지금 경험했던, 지금 경험하고 있는 세상의 어두움과 절망스러운 일들은 계속될 것입니다. 제가 저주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의 인생을 흔들며 우리를 밤으로 끌고 들어가는 일들은 끊어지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외부에 있는 것들이 되기도 하고요, 때로는 내 안에 있는 그 어떤 것들이 되기도 하지요.
이런 것들이 날줄과 씨줄이 되어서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이 아닌 세상 것으로 우리의 재산 삼아 살아가도록 유혹하지만, 오늘 이 성도의 마지막 고백처럼 56절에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이 소유이지요. 자신의 명성이 자신의 소유이죠. 자신의 가진 권력이 자신의 소유이지요. 자신의 인맥이 자기의 소유이죠. 그것에 자신의 인생을 얹어놓으며 숨통이 트이며 살아간다라고 노래 부르고 있지만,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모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쏟아 부어주시며 자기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내가 의지할, 내 인생을 기댈 존재가 되지 않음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의 노래 부르며 살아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한 주간의 짧은 특새이지만 이 특새 기간에 이 생명의 말씀과 우리들에게 소망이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말씀의 기쁨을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인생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